자, 이번에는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여러가지 방정식을 할 거야. 근데 아마 이게 조금 오래 걸릴 거야. 방정식에 대한 개념만 잡는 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1스텝 풀었고 되게 기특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모르니까 아주 간단하게 개념 정리해가면서 합시다. 그래서 여러가지 방정식은 세 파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크게 보면 무슨 파트, 무슨 파트, 무슨 파트가 있는지 혹시 알아요? 여러가지 방정식. 자, 할게.
1차, 2차 방정식,
네, 당연히 제일 먼저 나오는 거 고차 방정식이에요. 고차 방정식. 네. 무슨 느낌인지 아시지? 그리고 뭐가 나오느냐면
고유 방정식,
오메가가 나와요.
오메가,
네, 오메가. 그리고 뭐가 나오느냐면 뭐가 나옵니까? 연립방정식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끝이거든? 얘가 끝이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보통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짜증나게. 이 뒤에 플러스 알파로 뭐가 나오느냐면 부정방정식이라는 게 나오고, 알아요?
네,
부정방지가 아니야. 아이씨. 부정방정식. 그리고 이 부정방정식을 배우고 나면 공통근이라는 게 나와요. 들어봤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수근이라고 나와요. 요런 것들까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정확하게 이해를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요게 이제 여러가지 방정식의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요거부터 해보자고. 하나씩 하나씩. 고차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푸니? 뭐를 이용해서 푼다?
인수분해,
좋습니다. 근데 인수까지 맞고 개념은 똑같아.
정리, 정리,
인수? 그렇지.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푸는 거야. 고차 방정식은. 무슨 느낌인지 알죠? 0 되는 거 찾아가지고 집어넣어서 조립제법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말고 우리가 뭐가 있냐면 특수한 형태의 고차 방정식이 있어서 상반 방정식이라는 게 있고, 뭔지 아시죠? 상관방정식. 근데 이제 상관방정식은 최근에는 잘 나오지 않으니까 그냥 어떻게 푸는지만 아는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면 될 듯. 이 정도로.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2, 4,
그죠? 복이차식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런 개념들이 이제 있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유형에 맞춰서 풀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배웠어. 그럼 이제 뭐가 나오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3차 방정식에서 세 근이 서로 다른 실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는 세 근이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사실 중근이 제일 많이 나오죠. 그럼 기억나? 어떻게 푸는 거였는지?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했죠? 자, 무조건 일단은 뭐가 된다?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써줄게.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돼? 가 제일 유명한 문제야.
네.
그러면 당연히 첫 번째는 뭐를 해? 인수분해 합니다. 인수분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어떤 형태가 되냐면 무조건 1차 곱하기 2차의 꼴이 될 거야. 괜찮냐? 그러면 얘가 두 가지의 풀이가 있지. 첫 번째는 얘가 중근을 가질 수가 있고 얘가 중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야? 저 1차의 근을 가지면 되지.
1차에 하나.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요렇게 푸는 문제, 유명한 문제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네, 얘를 기억하시면 된다. 요런 유형의 문제들이 근의 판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가 나오느냐면 고차 방정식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나와. 그럼 이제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선생님이랑 배웠고, 여기 1스텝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본 친구들이 있을 터이니, 예, 선생님이 얘기 한 가지만 더 하면, 저거 돌아가고 있지만 얘기하면, 여러분들 설날 숙제 딴 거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설날 때 편안하게 지금 하려고 해요. 저는 웬만하면 부담 안 주려고. 네, 밀린 숙제 하는 겁니다. 예.
와우. 와우. 하지 못하겠다.
네, 얼마 안 되죠. 예, 지금까지 숙제 안 밀리고 있으면 숙제 없는 겁니다. 제가 욕 처먹겠습니다. 네.
나 진짜.
네, 그러나 또 소수 몇 분의 친구들은 이제 죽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나가겠다.
예. 그래서 반드시 설 끝나고 그 다음 수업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살뜰히 검사를 몇 페이지를
무수호 검사. 어, 앞에 부분 해야 돼요.
여기 앞에 해야 돼, 우리.
검사하겠습니다.
그 앞에 부분.
예, 다 하셔야 돼요.
C단계는 안 해도 돼요.
아, 3스텝은 선생님이랑 푼 문제만 되어 있으면 됩니다.
저희 선생님이랑 나머지 정리부터 시작했는데 그럼 앞에 거 3단계는 안
앞에 부분은
앞에 거는 1, 2스텝은 다 풀어갖고 오세요.
해도 돼요. 예.
네. 아, 그리고 니네 정도면 3스텝도 좀 풀어봐.
알겠어요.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어.
왜 또 안 하려 그래.
뭔 소리야, 규민아.
선생님이랑 해봐서 알지만 이 고쟁이는 3스텝이 참맛 아니냐? 사실은. 네.
아, 참맛을 너무 많이 봤는데?
이거 너무
맛있으니까 계속 보는 거죠. 네.
또 참기름.
자, 갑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선생님이랑 하면 이 얘기를 해야 돼. 두 가지가 있다, 개념이. 얘기할 수 있겠어요? 뭐 있습니까?
2차, 2차, 3차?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할 때도 선생님이 사실은 얘는 개념이 두 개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근과 계수. 아니, 두근의 거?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두근의 합?
괜찮아, 편하게 얘기해봐. 이거 못 맞춘다고 화내지 않아요, 선생님.
더하기 곱하기
또
덧셈 덧셈 곱셈 곱셈.
더하기 곱빼기를 덧셈 곱셈이라고 그러면 그건 좀 그렇지 않냐?
<laughs> 야야야. 똑같잖아.
예. 기억합시다. 중요해요. 이걸 먼저 해, 선생님은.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 3차 방정식.
감마였어?
아, 맞다.
감마였어? 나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잖아.
아마.
가장 근본. 이거야. 얘를 우리가 여기다가 쓰지는 않을게. 동영상 녹화되고 있으니까. 3차 방정식의 작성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이게 하나의 개념이야. 그러니까 근을 세 개를 알면 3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 없다? 만들 수 있다야.
떠.
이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야, 사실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니네가 아는 게 이 두 번째라고. Ax의 3승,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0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이게 두 번째 개념인 거야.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무엇이고?
마이너스 AB A분의 B
그렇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무엇이고?
A분의 C.
그렇지. 마지막에 알파, 베타, 감마는 뭐다? 마이너스 a분의 d다. 이게 이제 두 번째 개념이에요.
써주게. 써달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서 써드립니다. 자, 이렇게 두 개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가 뭐가 있니? 이렇게 두 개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특수한 경우야.
예.
이건 여러분들 유명할 텐데 상반방정식도 특수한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안 할게요. 네. 상반방정식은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그냥 근데 할 줄은 알아야 됩니다. 뭔지 알죠? x 플러스 x제곱으로 다 나눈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1을 t라고 놓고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t제곱 마이너스 2다라고 놓고 푸는 거야. 그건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 자, 뭐가 있냐면 이거 여러분들 알걸? Ax의 3승, bx의 제곱, cx 플러스 d는 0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해. 그러고선 작성하라 그래. 3차 방정식을. 뭐라고 하냐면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을 세근으로 하는 거.
음.
3차 방정식 어떻게 됩니까?
네?
이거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야.
네.
역수 취한 거를 세근으로 갖는 3차 방정식.
아, 배웠는데.
아. 그거야.
뭐?
그,
알파 베타 감마분의
구주일보에서 세뇌 당했는데.
어, D분의 C.
자, 할게요. 괜찮아.
A D분의 A.
DX 세제곱 뭐 CX 제곱
아,
아.
저게 다 거꾸로 되는 거야.
오. 맞아. 맞았어.
역시 구주일보. 구주일보에서 세뇌시켰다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왜?
왜?
몰라요.
그걸 모르면 안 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I don't know. <laughs>
역수여서 아예 바꾼다고?
자, 봐봐라. 해줄게.
자연의 섭리.
이거는 셋 중에 아무거나 이용해도 돼. 이렇게 가는 거야. 근이 알파라고 해보자. 괜찮지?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냐면 A 알파의 3승, B 알파의 제곱, C 알파 플러스 D는 0인 거 맞아 안 맞아?
음.
됐지?
네.
이거를 선생님이 무슨 짓을 하냐면 상관 있어요 없어요? 알파가 0이 아니면 나눠도 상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죠?
예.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느냐? D에 알파 3승분의 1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C에 알파 제곱분의 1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B에 알파분의 1 더하기 A는 0 이렇게 써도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이게 dx의 3승, cx의 제곱, bx 플러스 a는 0의 한 근이 뭐가 된다는 거야? 바로 뭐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예.
네, 그럼 베타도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죠. 그러니까 베타, 베타, 베타 해도 되는 거니까 베타분의 1도 근이고, 감마, 감마, 감마니까 감마분의 1도 근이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요걸 여러분들이 왜까지 알아야 됩니다. 증명을 한 거고. 근데 왜?
펜 떨어졌는데 펜이 없어졌어요.
어? 펜이 없어졌어?
떨어졌는데.
응?
자, 그 다음에 특수한 경우 두 번째.
진짜 어디 갔냐?
요거는 좀 기억을 좀 해둡시다.
아씨. 네.
자, 갑니다. 이거는 근데 두 번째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개념을.
우리 자식.
어떻게 하는 거야?
쓰고 있지 마.
맞네.
이게 어려운 문제에서는 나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쉬운 개념을 할 때 우리 기본반 친구한테 이거 얘기하면 토 나와요. 갑자기 무슨 나보고 수학을 하지 말라는 것이냐 이렇게 가는 거거든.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그래도 선생님 목표는 그렇거든. 나는 여러분들이 절반 이상 동아고에서 2등급 이상 맞았으면 하는 욕심을 갖고 가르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 알아야 돼. 예, 이 정도는. 예.
리액션 봐.
아직까지 여러분들 이거 중간고사 시험법입니다.
와.
어?
네?
이 단원이 중간고사 시험법이와 기말고사 시험법인가 겹쳐 있어요.
두 개나
예.
두 번 먹는
자, 갑니다. 출발. 자, 최고차항의 계수 1이라고 할게. 자, 얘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습니다.
네.
어떤 경우하고 어떤 경우입니까?
인수분해.
그렇지.
합차 공식.
그렇지.
아씨.
지렸다.
기억력 좋네.
정확해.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랑 인수분해가 안 돼서
기억력 좋네. 웃기다.
제곱 빼기 제곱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됐니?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인수분해가 되는 케이스가 세 개로 나뉘어진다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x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는 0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괜찮냐?
네.
그럼 당연히 첫 번째 알파랑 베타가 모두 0보다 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내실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알파랑 베타가 다르다면 서로 다른 내실근이 됩니다. 알파랑 베타랑 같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은 내실근이라고 썼어요. 되냐? 네. 근데 이렇게 된대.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둘 다 그거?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지.
아,
예.
곱해서 0보다 작으니까.
두 근은 허수고 두 근은 양.
그렇지. 그러면 실근이 두 개고 허근이 두 개라는 거야.
오. 저 문제풀이를 두 개나 있네.
이렇게 되면.
네.
그러니까 이 b가 음수면 인수분해가 되는데 b가 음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네.
됐습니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뭐겠어? 둘 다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느냐? 물론 여기는 중근이에요. 그래서 얘기 안 하는 겁니다.
네.
그럼 당연히 뭐겠어?
네, 딱.
이것도 혹시 알파랑 베타랑 같을 수 있으니까
서근, 서근.
네 허근을 갖습니다. 허근이 4개야.
네.
네, 확인. 네.
됐니?
네.
예. 근데 만약에 합차 공식을 써야 돼. 합차 공식을 써야 되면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거 기억나나? 무조건 이렇게 된다니까.
음.
반드시. 됐니? 예. 그런데 만약에 한 근이 a 플러스 루트 p야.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근 4개를 다 가르쳐 준 거예요.
하나는
얘 때문에, 요거 때문에 a 마이너스 루트 p도 근이 돼.
마이너스 A.
예. 요게 플러스 m인데 요게 마이너스 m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루트 p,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루트 p 다 근이야. 무조건. 아니 그렇잖아. 얘가 근이면 얘가 근인 건 당연히 인정이지. mn이 유리수라고 하면. 그리고 유리수로 지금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곱해서는 똑같은데 더해서는 부호가 반대잖아.
예.
그러면 요거랑 부호 반대로 쓴 얘도 다 답이란 말이야.
네.
괜찮아요? 특히 만약에 뭐가 나올 수 있어? 한 근이 뭐가 나올 수도 있어요. P 플러스 QI라고 가르쳐줬다 이거야. 당연히 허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럼 이것도 내가 뭐라는 거야? 이거는 한 근만 가르쳐주면 네 근을 다 가르쳐준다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줬잖아. 그럼 당연히 뭐가 근이고 P 마이너스 QI 마이너스 P 더하기 QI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I 이게 다 답이라는 거야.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얘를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얘는 결정적으로 만약에 알파라는 놈이 근이야. 반드시 무엇도 마이너스 알파도 근이다. 보이자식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이해가 되시죠? 네. 여기다가 알파를 넣으면 알파의 사승 a 알파의 제곱 더하기 b인데 마이너스 알파의 사승 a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b라고 해도 똑같으니까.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특수한 근과 계수와의 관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시고.
와, 재밌다.
보니까 설명을 들었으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내 걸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없어.
그렇죠. 이거를 니네가 쓰면 돼. 백지를 줬을 때 여러분들이 이걸 쓸 수 있으면 이건 니네 겁니다.
여기 같은데?
이거 저희가 쓸 수 있어야 되나요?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원칙은.
아, 이거를
야! 나는 뭐 여기 써져 있냐?
저희가
선생님 여기 써져 있습니까? 보세요.
저 조그맣게 적어요.
이거를 저희가
<laughs> 야! 그러지 않아서 내가 노안이어가지고 맨날 이러고 보고 앉아있는데 뭘 조그맣게 써져 있긴 뭘 조그맣게 써져 있어.
이걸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어.
와.
특성이
선생님 2015년도에 목동에서 처음으로 이제 애들 가르칠 때 시험 대비할 때 이거 쓰고 외우라고 시켰어.
저도 시험 때 외워야 돼요.
어떻게
저도 시험 때 외워야 돼요.
어떻게 불쌍해.
외우는 게 좋죠.
어떻게 너무 불쌍해, 어떡해.
뭘 불쌍해. 다 외우면 돼. 1등급, 2등급 이 정도는 다 알고 있는데.
난 오늘 밤에 내가 너무 불쌍해. 나도 불쌍해서 약간 단어 1,000개, 미친 600개. <laughs> 단어 1,000개에 밀린 영상 3개? 어. 이게 맞나? 하나에 2시간이야. 6시간.
그러니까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세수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게 그걸 거야. 와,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전혀 다르네. 예. 그것만 느끼셔도 되고요. 예. 그래서 이 얘기는 하고 싶은 거지.
뭐
여러분들 게임은 좀 적당히 줘야 됩니다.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발로란트.
그래서
아니,
너 발로 아니야?
쉬는 시간에 가능하면 게임하지 말고
발로랑 브롤로잖아.
나 지금 발로 한 며칠 동안 뱉고 있는데 씨.
뭐 좀 시끄러운 음악을 들어도 되니까 음악을 듣거나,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Yeah, rock and roll.
예. 뭐 이렇게 마음이 유해지는 영상 뭐 이런 걸 들으면서 쉬는 게 나아요. 예.
개 시끄러울 것 같아. 그러면 네 맘대로 와. 맞긴 해. 밖에서 미쳤냐고 이렇게 그래.
그럼 선생님이 저 다른 반한테 뭐라 한 게
그 샤워할 때도 그러고. 근데 그건 그땐 조금 아니
뭐가?
쌤이 전에 시끄럽다고 다른 반한테 뭐라 하셨잖아요.
너 목소리 너무 커가지고 그거는
시끄러운 음악 틀고 하면.
아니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대충 상관없어.
제발 외우세요.
이렇게 위로 튀어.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까지는 지워주세요.
아, 여기까지?
너 때문에 스텝이
저기까지 다 썼어?
아니, 너 특수한 경우 쓰고 있거든.
너무 느려요, 아저씨 빨리 쓰세요.
화장실 다녀와야
이 시간
아, 여기 좀 쉬었다가 할까?
설명을 듣고 쓰세요.
그러면 얘 쓰는 동안에 우리 잠깐 쉴까?
그래, 규민아 너 써.
어차피.
우리 쉴게.
예, 자, 5분 동안 쉬었다 할게요.
빨리 쉬어. 빨리 써, 빨리.
규민이도 써. 엄마는 쉴 거야.
규민이도 써! 규민이.